크게 두 가지 이야기했는데요. 집은 어, 느낌이 살아야 된다라는 것과 또 이제 작은 집에 대한 수요에 대해서 어떻게 적절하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, 결국 사는 집은 자 본인이 사는 거니까 본인의 느낌이 계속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어, 디자인과 어, 맞춤형 어, 공간을 해야 된다는 걸 이야기를 했고, 작은 집은 보면 몇 가지를 충족해야 되는 거잖아요. 어, 관리가 쉬워야 되고, 또 사후 이거를 되팔을 수도 있어야 되고, 이런 것들을 다 충족시키는 거는 영림목재에서 지금 만들고 있는 음, 그 여섯 평짜리 집이 어느 정도 어, 만족도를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유는 영림목재가 그래도 좀 이제 튼튼한 어, 기업이다 보니까 사후 관리도 잘 될 것이고, 사후 어떤 커뮤니티도 만들어서 어, 잘 관리할, 추후 관리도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